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2022년 6월 14일 암호화폐 방송 하겠습니다. 업비트가 웨이브와 트론, TRX를 투자 유의 공지했습니다. USDN, USDD 등 웨이브, 트론 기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pegging이 정상적으로 유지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웨이브와 트론에 대해서 투자 유의 공지를 했습니다. 빗썸 역시도 위와 같은 내용으로 해당 종목들의 투자 유의를 경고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인원과 코빗 역시도 트론 투자를 주의해라고 공지했습니다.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 방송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웨이브에 대해서 모든 포지션을 정리한 지 며칠 되었습니다. 조금 되었습니다. 그 방송을 한번 했었고요. 지금 현재 상황이 최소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암호화폐들은 전부 다 모든 종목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의 CEO 최근의 약세장 이 또한 지나갈 것. 이는 수년간 수차례의 약세장을 경험한 사람의 조언이라고 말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위축될 것으로 전망이 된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달리는 자가 경주에서 이긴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말로 이러한 사이클이 예전 반감기 사이클의 역사와 거의 틀림없이 거의 변하지 않고 거의 동일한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폐 업계 대표 부호 7명의 보유자산이 작년 11월 이후 무려 1140억 달러나 증발했답니다. 차오장펑 바이낸스 CEO가 958억 달러에서 지금 현재 102억 달러가 됐고요. FTX CEO가 151달러에서 89억 달러가 됐습니다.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137억 달러에서 21억 달러가 되었고요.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85억 달러가 21억 달러가 되었고요. 그리고 프레드 에르삼 코인베이스 공동 창업자는 45억 달러가 21억 달러가 되었고요. 타일러 윙클보스 제미니 공동 창업자는 각각 38억 달러에서 30억 달러로 축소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전반적으로 팬데믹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분석 결과에 따르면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도 매도세에 합류했답니다.
채굴자들 역시 매도를 할 때는 추가 하락은 불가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017년 12월 고점인 19,041달러 선을 주시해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2020년 해당 지지선을 돌파했을 때 비트코인의 가파른 상승세가 탄력을 받았다면서 이번 하락장에서도 해당 지지선은 지켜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카이브리지 캐피탈의 CEO가 비트코인이 1, 2년 내에 10만 달러를 돌파할 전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2024년 4월 정도가 되면 다음 사이클 반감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다면 반감기 후로 어느 정도 충분한 강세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 11월 달에 69,000달러 이상으로 슈팅이 나와줘야 되는 것이 충분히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약세 시장에는 매수 기회가 있다면서 지금의 혼란 사태 역시 안정화가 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유럽 전무이사인 샌디 영이 CNBC와의 인터뷰에서 오늘날 리플은 150억 달러 이상의 결제력을 갖춘 수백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다면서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을 이용해 실존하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했고 네트워크를 성장시키고 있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 잠재력을 증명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소식 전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바이낸스 CEO, 지금 현재는 crypto winter랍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 시점이 고용과 M&A의 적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거의 동일한 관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증시 이 모든 세계의 경제 상황이 정말 최악의 최악의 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대부분의 자산이 조금 더 충분히 조금 더 빠질 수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력이 있다면 어느 정도 분할해서 지금 시점부터 조금 더 빠지는 순간까지 조금 분할을 해서 매수를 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전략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